자, 먼저 연출을 맡고 계신 이민홍 감독님부터 간단하게 연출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99년도에 13년 전이네요. 제가 아까 국장께서 10년이라고 했는데 제가 1999년에 학교 오는 제가 연출했는데요. 13년이 흘렀고 또 새롭게 학교의 역사가 다시 쓰여지니까 아주 흥분되고 떨리고 아주 좋습니다.
네, 일단 뭐 너무 좋으신 선배님들이랑 또 너무 좋은 후배님들이랑 같이 더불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되게 촬영하는 내내 즐거운 것 같아요. 기쁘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저는 뭐 여느 때와 다름없이 여기 다 계신 감독님과 선생님과 뭐 다른 동료 배우들에게 잘 묻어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학교 그 드라마를 찍다 보니까 새삼스럽게 선생님들에 대한 존경심이 샘솟습니다. 모든 걸 참고 그들이 선택한 길을 잘 가도록 최대한의 좋은 말하자면 가이드가 되어주겠다는 생각으로 저는 임하고 있어요. 아무튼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작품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말 오래간만에 진중한 역할을 하게 돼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 항상 이렇게 까불고 좀 이렇게 좀 천방지축하는 아줌마 역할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정말 새롭게 또 제가 변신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좋았고요. 또 사회적인 문제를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라서 야, 이거 한번 해봐서 결과가 참 좋으면 좋겠다. 시청률을 떠나서 많은 분들한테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풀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출석을 부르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촬영하면서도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아, 우리 진짜 학교 다니는 것 같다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만큼 학교의 느낌을 잘 살려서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1부터 시작한 이 학교 시리즈 노래 제가 함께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진짜 저희 학교 학생들 팀워크가 정말 좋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남녀노소 학교 1부터 보셨던 그런 30대, 40대부터 지금 실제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학생들까지 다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여기 선생님 네 분이 계시지만 저희 감독님께서 진짜 저희 선생님처럼 학생 한 명 한 명을 잘 챙겨주세요. 그래서 감독님의 지도 아래 열심히 촬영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작품에 들어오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쾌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감독님이 여기서 많이 알려주세요. 그래서 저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네, 학교 2013의 주역들입니다.